안녕하세요, 파이입니다. 오늘은 45평 목조주택 골조공사에 얼마의 시간과 비용이 들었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. 먼저 1층 바닥부터 치우고 거실 쪽에 작업 공간을 마련하네요. 여기서 나무를 잘라서 집 곳곳으로 보냅니다. 일단 공사 규모는 1층은 45평, 다락은 35평 정도 됩니다. 먼저 계획한 골조공사는 총 10일이었습니다. 하지만 비가 와서 미뤄지고 뭐 하다 보니까 총 13일이 걸렸습니다. 근데 나무라고 하면 왠지 젖었다 마르면서 변형이 될 것만 같은 불안함. 또 잘 안 마르면 썩을 것 같은 불안함. 이런 불안함은 저만 느끼는 건 아니겠죠? 그래서 나무로 짓는 집인데 비 맞아도 괜찮은 거냐 이렇게 여쭤봤더니 구조목은 비를 맞춰도 잘 마르기만 하면 괜찮다, 아무 상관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도 비가 오면 그날 공사는 취소됩니다. 왜냐하면 구조목은 비를 맞아도 괜찮다지만 목수들과 장비들, 철물들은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. 비를 맞으며 작업을 계속 할 수는 없으니까요. 물론 목재도 비를 맞아도 된다곤 하지만 당연히 되도록이면 안 맞는 게 좋겠죠. 그래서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으면 방수포를 씌워두곤 했습니다. 1층부터 찬찬히 골조를 세우고 합판을 덧대 벽돌을 만들었습니다. 뭔가 조금씩 집의 구조가 보이기 시작하네요. 2층도 얼른 만들어야겠죠? 집 주변으로 비계도 만들고요. 아니 근데 이렇게 곳곳에 쓰인 나무가 제 눈엔 그냥 다 똑같은 나무 판때기로 보였거든요. 근데 알고 보니 기둥, 벽, 지붕 다 다른 종류가 쓰인 거더라고요. 이런 구조목의 종류나 쓰임에 대해선 또 다음에 영상으로 만들어 올려보려 합니다. 궁금하시다면 구독해주세요. 그럼 이제 비용에 대해 말씀드려볼게요. 골조공사에 들어간 자재값은 총 3,932만원 정도고요. 내외장 단열재까지 포함한 금액입니다.
목수 인건비는 토탈 2,300만 원이 들었습니다. 크레인 기사를 포함해 5에서 6인이 10일 동안 공사를 했고 총 55공수로 보면 됩니다. 그 외 기타 경비로 200만 원 정도가 지출되었다고 하면 골조공사에 총 6,432만 원 정도가 들어간 셈입니다. 골조공사가 뭔가 참 뚝딱뚝딱 하며 세워지는 모습이 재밌어 보이고 잘 찍어놨으면 참 좋았을 텐데 제대로 영상으로 기록을 못한 것 같아서 좀 아쉽네요. 다음번에 또 집을 짓게 된다면 그때는 좀 더 자세히 담아볼게요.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사실 이번에 집 짓는 걸 보면서 그리고 옆에서 제가 도우면서 너무 스트레스가 큰 일이라는 거를 몸소 체험했기 때문에 다음이 있을진 잘 모르겠지만요. 여튼 이렇게 직영 건축을 하며 겪은 시행착오들도 찬찬히 올려볼 테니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, 댓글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쉽지 않았던 그 스토리 coming soon. 그럼 안녕.